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드디어 crossfader를 이용한 forward 기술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Jog wheel에는 아홉 시, 이 crossfader는 이 가운데로 연 상태에서 jog wheel을 떼고 잡고 그 다음에 crossfader를 닫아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jog wheel을 당겨주고 그 다음에 crossfader를 다시 열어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Jog wheel은 아홉 시 잡고 있고 crossfader는 열어주고 그 다음에 jog wheel을 떼주고 그 다음에 잡고 그 다음에 다시 crossfader를 닫고 그 다음에 jog wheel을 당겨주고 그 다음에 다시 crossfader를 열어줍니다. 이해되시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다시요. 자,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게 어느 정도 괜찮다, 숙달됐다 그러면 비트에 한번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crossfader를 이용한 forward 기술을 한번 함께 해봤는데요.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